재작년 유미는 9살이니까 지금이야 11. 유미가.
재작년.
엄마는 mother 40이지.
네.
그러면 엄마는 유미 더하기 31살이 되겠지. 또 이렇게 해도 되고. 오케이? 그 다음 사탕 4개 50이고 25g당 이거지. 그럼 사탕수 한 개면 얼마?
한 개면은 80원.
한 개면 12.5g이고 두 배니까 80원이 되겠지. 두 개면 당연히 160원이 되겠지. 알았어? 이 별이 되니까. 별은 동그라미 곱하기 80원이 되겠네. 응?